나는 내가 좀 별로 없는 줄 알았거든? 근데 막 되게 막 이렇게 막 어?
종이림 맞냐? 저기는 왜 저리 청초하냐?
나도 청초하잖아. 청초하잖아. 똑같잖아. 와, 에, 에. 똑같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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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는 사진이 없겠네. 아, 이거 사람들이 많이 찍었더라. 이거 되게 많이 찍었더라. 네, 한 거. 빵떡. 이거 왜 이렇게 빵떡하게 나왔냐, 그래? 이거 왜 이렇게 빵떡해요? 아니, 볼따구 봐봐. 볼따구 진짜 개빵빵하네. 이렇게 빵빵하니까 그 데뷔 준비짤에서 볼탱이 밤탱이처럼 나온 건가?
볼때기 리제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바보 같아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바보 같아?
난 리제가 카메라 돌릴 때마다 안 귀여웠는데
네, 귀여운데? <laughs> 아, 이거 왜 이렇게 <laughs> 종류 바보 같냐? 멋있다. 멋있다. 이 세모입이 정말 웃기지 않아? 어떤 상황에서든 꿋꿋하게 입 다물고 있는 거, 이거? <laughs> 웃을 때도 세모고, 슬플 때도 세모고, 윙크할 때도 세모고. 이거 봐. 다 세모임, 그냥. 입 벌릴 때도 세모로 벌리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 지금도 되지. 응. 에. 귀엽다. 내가 내 얼굴 보고 귀엽다 하기.
카페에.
오. 오, 예뻐. 예쁘긴 진짜 예뻐. 내 얼굴이지만. 네, 예쁘네요, 여러분. 여러분이 반한 것도 이해가 갑니다. 예. 하긴 이렇게 예쁜 사람이 또 어디겠어. 아니, 자뻑이라기보다는 이게 어쩔 수 없는 팩트랄까. 예, 예. <laughs> 뭔가 긁힌다고? 아니, 왜? 아, 예쁜 건 사실이잖아. 예.
그치. 뭘 좀 아는 처자네.